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시련과 절망 이런 상황 속에서 두려워 떨거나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상황에서 일으키시고 소망을 부어주시기 위해 듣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듣고 소망으로 새 힘으로 일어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주가 지났으니까 기억이 나지 않으시겠지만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나눌 때에 다니엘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그때도 다니엘은 금령이 내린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그 금령, 그 두려운 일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했다라고 그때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 담대할 수밖에 없고 더 크신 하나님을 붙잡는다라고 그때 나눴습니다. 그 일 후에 다니엘은 그렇게 한 번 기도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일이 일어나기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하고 바쁜 중에 기도하고 적들이 더 자기를 옥죄 올 때에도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오늘과 같은 일을 만난 것입니다. 기도를 계속하니까 빌미가 잡혀졌고 왕도 다니엘을 신임하고 아꼈기 때문에 막아보려고 애를 썼지만 결국은 그것이 할 수 없는 일이 돼버렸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다니엘은 이제 사자굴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니엘이라고 생각해 봐도 다니엘의 입장에서도 들어갈 수 없고 들어가기 싫은 것이 당연합니다. 이 상황은 이해하기가 좀처럼 어렵습니다. 다니엘은 지금 다니엘을 죽이고 싶어하는 것은 최고 권력자 다리오 왕도 아니고 신하들입니다. 그들은 간신배고 자기들의 유익만을 구하는 자들이고 그렇게 권력과 비리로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다리오 왕도 유일한 충신은 다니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그렇게 아꼈고 수석 총리로 세워놓은 것이죠. 그런 그런 다니엘은 모든 순간순간 자신을 위해서 정치를 한 것이 아니라 다리오 왕과 백성과 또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 위해서 정치를 온전히 행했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행한 모든 정책, 그가 세운 법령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들이고 백성들이 듣기에 행복한 것이고 왕의 권위가 세워지는 것들임이 틀림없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다니엘은 충신 중에 충신으로 인정을 받게 되니까 결국 이 일로 인해 생긴 것이 무엇이냐? 다른 다니엘의 정적들, 다른 신하들은 그로 인해서 자기들이 권력을 쥐어야 하는데 권력을 쥘 수 없었고, 또 부정과 부패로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워야 하는데 다니엘이 걸림돌이 되어서 그조차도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니엘을 죽이는 상황까지 간 건데, 단순히 다니엘의 목숨만을 끊어내서는 자기들이 되지 않을 상황입니다. 그 다니엘만 사라진다고 해도 다니엘이 만들어 놓은 법령, 그리고 백성들이 다니엘을 존경했던 그런 상황들이 남아져 있다면 다니엘이 사라져도 그 후에라도 다니엘 때가 좋았지, 다니엘은 좋은 사람이었는데 저놈들이 나쁜 놈이야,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당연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니엘을 그냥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단순히 다리오 왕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저랬다라는 것만 가지고 싹 제거해버리면서 끝내려고 한 게 아니라, 다니엘은 몹쓸 인간이다, 대역죄인이다, 다리오 왕에게 있어서 우리나라에 있어서 절대로 남겨두어서는 안 되는 배역자다, 배신자다, 뭐 이런 올가미를 씌워서 죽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하는 틈을 발견하고 다리오 왕에게는 계속 그것을 말하고 백성들에게는 다리오 왕이 다니엘 때문에 고민한다, 다리오는 그 하나 왕의 부탁도 들어주지 않는 나쁜 놈이다, 알고 보면 나쁜 놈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백성들을 조정하는 거죠. 단순하게 죽여서 끝낼 문제가 아니고 엄청나게 다니엘을 매장시키기 위해서 백성들을 선동하고, 지금으로 말하면 지지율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다 쓰는 거죠. 그래서 다니엘이 견딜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는 거고, 다니엘이 왕궁에 있을 때에도 저놈은 나쁜 놈, 다리오 왕이 명한 금령을 지키지 않는 놈, 다리오 왕이 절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기의 신에게 절하는 놈이라고 욕을 하고, 그런 놈이 세운 정책은 모두 나쁜 것이라고 조롱하면서 모든 백성을 선동해가며 다니엘을 점점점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결국 다니엘은 자기를 붙들어주고 그래도 자기를 지켜주려고 했던 왕이 있었는데 그 왕마저 더 이상은 자기를 지켜줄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왕은 지켜주고 싶어도 왕이시여, 왕이 세운 이 금령을 왕이 어기면 왕권은 더 약해집니다, 이런 말로 계속해서 말하고, 다니엘은 왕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자입니다, 가만히 보면 저자는 충신이 아닌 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조금도 틈을 주지 않고 몰아세워서 결국 다리오 왕마저 다니엘을 죽여야 하겠다는 마음으로 굳어지고 맙니다. 살리고 싶어도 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다니엘은 평생 하나님께 기도한 자였습니다. 금령이 내린 그 첫 그 순간에도 위태로운 걸 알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입니다. 이제 그가 남은 건 하나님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사자굴에 들어갈 상황이 다가올수록 그의 기도 제목은 여러 점점점 폭이 줄어서 결국 하나만 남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는 것. 하나님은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찬양합니다. 이런 기도도 했겠죠. 그런데 시간이 가고 이제는 정말 사자굴 앞에 들어가기 직전인 그 순간에 다니엘이 할 수 있는 기도는 딱 한 가지밖에 남지 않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사자굴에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제가 감옥에 가도 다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실 거를 믿습니다. 제가 총리의 자리에서 잘렸어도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실 걸 믿습니다. 3개의 왕조를 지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껏 살려오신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사자굴에 들어가면 끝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인 사자굴은 그냥 단순한 고통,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끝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업이 점점점 줄어지는 게 아니라 완전 망한 상태를 말한 겁니다. 건강이 조금씩 조금씩 나빠진 게 아니라 사망 선고를 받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다니엘이 사자굴만큼은 들어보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제발 하나님, 사자굴은 아닙니다. 여기 들어가면 하나님이시라도 무슨 방법이 더 있겠습니까? 사자에게 물려 죽는 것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도 하나님께서는 듣지 않으십니다. 이 기도가 간절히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했는데 힘을 얻지 못합니다. 다니엘은 사자굴로 끌려가는 상황으로 점점점 갈수록 기도하기 힘들고 살려달라는 기도, 사자굴만큼은 아니라는 기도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많은 자기를 지지했던 백성들로부터 점점점 버림받고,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까지 자기를 붙잡아 주려고 했던 왕에게도 버림받고, 이제는 유일하게 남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사자굴만 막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에게도 외면당합니다. 그는 사자굴로 이제 들어가는데 누구도 같이 가지 않고 혼자 들어갑니다. 자기 혼자 사자굴로 들어갑니다. 사자굴로 들어가고 돌문이 스르르 닫힐 때 그 돌문이 닫히는 소리는 다니엘의 마음속에 다 끝났구나. 사자에게 찢겨나갈 자기 몸이 지금 찢겨나가는 기분으로 그 돌문이 닫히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끝난 후에 인봉이 쳐집니다. 왕의 도장과 신하들의 도장으로 누구도 열 수 없게 쾅, 쾅 찍어버립니다.
정말 다 끝났습니다. 다니엘은 어둡고 음산한 그 굴 속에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도움이었던 왕도 끝이고 내 평생 끝까지 믿어왔던 그 하나님도 지금만큼은 옆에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고 조용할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굴로 집어넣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사자굴을 신하들이, 정적들이, 심지어 모든 걸 포기하고 왕이 집어넣은 것 같지만, 그들이 돌문을 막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굴로 넣으셨습니다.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쉬게 만들고 싶으셔서 사자굴에 넣으셨습니다. 사자굴에 들어오기 전에 다니엘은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하루하루 기울어가는 지지율, 하루하루 저놈 나쁜 놈이다, 다니엘 죽여라, 빨리 죽여라. 정적들은 비웃고 왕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맨날 한탄하고 다니엘 앞에서 조르고, 다니엘 단 한순간도 온전히 버틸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지날수록 죽을 지경이고, 그러면서 점점점 자기를 떠나가고 왕의 마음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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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는 마음으로 갈 때 다니엘의 심정은 미칠 지경이고 죽을 지경인 겁니다. 다니엘은 그 어디서도 쉴 데가 없습니다. 왕궁에 나가도 정적들과 왕과 신하들과, 길거리에 나가도 백성들이 알고 보니까 저 사람 나쁜 사람이었어. 집에 돌아와도 사람들이 제 기도 하나 안 하나 쳐다보고 온통 자기 죽여라 죽여라, 다니엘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는데 그가 밤에 잠인들 제대로 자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런 근심 속에서 그가 하루하루 평안한 순간이 단 한순간이라도 있었겠습니까? 밥을 먹을 때, 잠을 잘 때, 잠시 잠들었다가도 새벽에 눈을 뜨면 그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친히 사자굴에 넣으셨습니다. 그의 귀를 막아주신 겁니다. 정적들이 죽여라 죽여라 하는 소리, 백성들이 죽여라 죽여라 하는 눈초리, 이 모든 것을 막으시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사자굴에 하나님께서 넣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푹 쉬게 만들어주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을 모든 것에서 다 벗어나서 쉴 곳을 찾으셨는데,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친히 쉴 곳을 찾으셨는데 그곳이 사자굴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말도 안 되죠, 사람들의 생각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든 적들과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자 찾으신 곳이 사자굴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절대로 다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 그 사자굴은 어떤 사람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사람은 누구도 그 자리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사람이 사자굴에 들어오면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자들이 감히 그곳을 들어올 수도 없고 넘볼 수도 없는 자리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장소, 그리고 다른 사람 눈에는 죽음이기 때문에 아무도 접근하지 않는 장소, 그것이 사자굴입니다. 그 사자굴로 하나님이 넣으셨습니다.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고 어떤 적들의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전능자 하나님 아버지가 그 문을 막으셨습니다. 사자굴은 사람들의 눈에는 죽음의 장소입니다. 분명히 죽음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하나님이 쉬게 만들고 싶은 자의 눈에는 그 사자굴이 쉼의 장소가 됩니다. 왕도 건져내지 못하고 아무도 다니엘을 구해낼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사자굴로 넣으셔서 하나님이 건져내십니다. 다니엘조차 사실은 그 안에 들어갈 때 이해 못하죠. 사자굴의 문이 닫힐 때 이해 못하죠. 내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사자가 곧 튀어나오기 전까지 계속 이해 못합니다. 근데 죽음의 사자가 튀어나와서 다니엘을 물지 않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튀어나와서 마치 애완견인 양 다니엘을 핥고 다니엘에게 머리를 부비고 다니엘이 혼자 심심할까봐 그 주변을 돌며 재롱도 피우고, 다니엘은 그제서야 하나님을 느끼겠죠. 그러나 다니엘도 그 직전까지는 하나님을 절대 이해하지 못하고 왜 이 사자굴, 이 끝장인 곳에 나를 넣으실까 그렇게 두려워하고 초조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자굴로 그 다니엘을 넣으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수고했다. 내 명령 따라 사느라고 수고했다. 금령이 내려졌는데도 기도하느라고 고생했다. 내 아들아 수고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여기서 쉬어라. 저 사자들과 함께 놀아라. 내가 나가서 내가 일할 것이다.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에게 내가 너를 여기에 데려다 놓았다. 이제 나와 함께 있자.
밖에서는 나와 함께 있기 매우 힘들었을 텐데 여기서는 이제 나와 함께 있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무서워서 덜덜 떨며 울며 불며 떨었던 다니엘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내가 네 기도수를 다 들었다. 울지 마라 다니엘아. 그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내가 이제부터 일하는 것을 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나가십니다. 사자굴은 쉼의 장소입니다. 위로의 장소입니다. 사람들 눈과 사람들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이 미리 그곳에 가셨기 때문에 그곳은 쉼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쉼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빨리 인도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까지 단 하루라도 더 늦게 들어가고 싶고 단 짧은 한순간이라도 거기 들어가는 것을 막아내기 위해 애쓰고 힘쓰고 눈물 흘리고 답답했는데 사실 하나님은 더 빨리 다니엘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고 싶으셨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다니엘을 쉬게 만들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 친히 계셔서 빛이 막힌 것 같은 그 사자굴, 죽음인 것 같은 그 사자굴, 도움도 끊어지고 생명마저 끊어질 것 같은 그 사자굴을 하나님이 친히 계셔서 이곳이 생명이고 이곳이 빛이고 내가 도움이라고 그곳에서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죽음의 길을, 그 굴을 기도의 굴로 만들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이제부터는 다시 내게 집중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자굴은 죽음의 굴이 아니라 기도의 굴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는 나와 함께 있으니 내게 직접 더 세심하게 내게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할 때 더 이상 밖에서는 누구도 다니엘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누구도 다니엘 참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참소자의 입들을 다 막아놓으셨습니다. 만약 다니엘이 아직도 밖에 있다면 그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 괴로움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이 사자굴에 넣으셔서 회복시키시고 이 사자굴에 넣으셔서 진정한 기도를 하게 하십니다. 사자굴에 들어갈 땐 다 놓고 가죠. 다니엘이라고 달랐겠습니까? 무엇이 남았겠습니까? 다니엘도 다 놓고 혼자 다 잃어버린 것, 세상 것 다 빼앗긴 것 같은 모습으로 사자굴에 들어가고 맙니다.
사자굴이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곳에 들어갈 땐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망하는 거고 병드는 거고 죽는 거죠. 다니엘이 그런 모습으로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놓지 않은 것 하나는 하나님. 다니엘이 다시 붙잡은 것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입니다. 기도의 사람들은 사자굴에서 다 내려놓아도 한 가지를 붙잡습니다. 하나님 소망, 예수님 소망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사자굴이지만 분명히 내 눈에도 다 끝장이지만 기도합니다. 그것이 다니엘이고 그것이 기도의 사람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그 사자굴 안에서 웃습니다. 웃고 평안하고 쉼을 얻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 지난 과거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아니면은 아직도 사자굴이 아니요, 난 과거에도 경험한 적이 없고 지금도 경험하지 않았지만 그런 자에게도 미래에 반드시 사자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자굴을 들어가게 하십니다. 오늘 다니엘과 똑같은 이유로 사자굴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살면서 끝장이구나, 망했구나, 죽었구나, 어찌 이런 일이 라는 것들이 지금껏 있어 왔습니다. 이것이 내가 죄를 져서 어떤 실패를, 실수를 나의 죄악 때문에, 실패 때문에 일어날 때도 있었고, 혹은 욥처럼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듯이 어려움이 닥쳐올 때도 있었습니다. 더욱이 오늘 더 억울하게 다니엘처럼 하나님 붙잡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다가 사자굴에 끌려가는 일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자굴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우리를 그곳으로 넣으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린 반드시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십니다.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모든 자신의 섭리 안에 넣고 계시는 완전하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이 그분의 자녀가 사자굴에 들어가는 걸 힘이 없어서 막지 않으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게 됐다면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그의 자녀들에게 사자굴로 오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거기에 미리 계시다는 걸 알려주고 싶으십니다. 하나님이 완전한 실패에서 뒤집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싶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완전히 세상 것이 다 끊어진 상태에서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고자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사자굴에 가십니다. 지금 우리 다니엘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먼저 사자굴에 들어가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사자굴에 있다 해도 그 사자굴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앞으로 우리가 사자굴을 만날 것이라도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죽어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지옥 사자굴에 가셔서 먼저 가셔서 사망 권세를 다 깨트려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백성을 그 우리가 생사를 넘어가는 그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사자굴도 하나님이 먼저 다 들어가 계시지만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의 자녀들을 위해서, 더더욱 죽음 이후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죄인을 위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쓰레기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지옥 사자굴에 들어가셔서, 먼저 들어가셔서 다 깨트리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사자굴도 두려울 게 없지만 정말 끝장이 나는 인생의 사자굴, 죽음까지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 사자굴을 예수님이 다 깨트려 놓으셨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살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자굴이 무서운 게 아닙니다. 사자굴에서 들어갈 때 세상 것 모든 것 다 발가벗겨져서 빼앗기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 찾지 않고 예수님 붙잡지 못해서 소망 잃어버리고 절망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하나님 붙잡고 기도했을 때, 그렇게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만 올인하고 주님을 만났을 때 우리 주님께서 다니엘을 죽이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그의 정적들을 갈기갈기 씹어먹을 수 있는 그런 무서운 사자들이었는데 다니엘 앞에서는 다 애완동물이 되어버립니다. 다니엘은 당연히 그 사자굴에서 이전에 그 최근 몇 년간 누려보지 못한 평안함을 누리고 조용한 고요함을 느끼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는 모습을 직접 목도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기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합니다. 또한 놀라운 더 큰 복은 무엇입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이 참신임을 드러낸 자가 다니엘입니다. 야, 사자마저 다니엘 앞에서는 애완동물이 된다더라. 그의 정적들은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다 씹어먹었다는데 다니엘은 그 후에 들어가도 사자들이 그 앞에서 춤만 추고 놀기만 한다더라. 다니엘은 이후에 어떤 사자굴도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죽음의 끝장이 와도 두려워할 수가 없는 자로 하나님이 완벽하게 그를 붙잡아 놓으셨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그 사자굴이라는 깊은 절망 속에서 가장 뜨거운 사랑, 가장 뜨거운 교제를 즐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사자굴을 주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휴양지입니다. 휴양지. 저희들 집에서 매일매일 편안한 집에서 살고 있지만 휴가 가시잖아요. 여행 가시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색 체험한다고 무서운 것도 행하고 막 이런 거, 이상한 거, 특이한 행동하고 하면서 그 속에서 즐거움도 느끼고 짜릿함도 느끼고 합니다. 사실 사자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특별한 휴양지, 아주 특이한 휴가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짜릿함을 느끼라고 하시는 겁니다. 나를 진짜로 바라봐라. 진짜 나와 함께 있는 짜릿함을 여기서 느껴라 라고 하시면서 사자굴 주시는 겁니다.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절대로 흔들릴 거 없고, 예수께서 이미 죽음이라는 사자굴을 깨뜨리셨는데 더 이상 무서울 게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모든 순간, 모든 상황, 나를 사사로운 것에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나이지만 주님 붙잡고 그렇게 기도하겠다고 이렇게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분명히 믿기는 믿는데, 난 주님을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이렇게 작은 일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두려워하고 흔들립니다. 이런 제가 사자굴을 만나면 어찌 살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믿음 없는 저를 긍휼히 보시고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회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이제는 다니엘처럼 진짜 사자굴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심을 믿는 그 믿음 제게 부어주십시오. 우리 이런 마음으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다니엘을 사랑하셨습니다. 주님은 다니엘을 누구보다도 아끼셨고 그의 기도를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자굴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주님의 방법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왜 주님을 붙잡는데, 왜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데 사자굴입니까? 왜 사자굴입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어떡합니까? 주님, 이 속에서 무엇을 주님 내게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그 다니엘을 분명히 세워주셨습니다. 그 다니엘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이곳에 먼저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를 사자굴로 보낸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일어나라 하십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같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믿음이 없고 우리도 약하여서 세상의 작은 것 하나에도 흔들리고 두려워 떱니다. 매일매일 어떻게 살까? 매일매일 어떻게 할까? 그렇게 주님 앞에 하소연하며 눈물을 흘리기만 합니다. 주님이 다 이 사자굴에서도 다 예비하시고 다 준비하셨고 나를 천국에까지 이끄시려고 죽음의 권세까지도 깨뜨려 놓으셨는데 나는 이 작은 것에 두려워하고 이 작은 것에 슬퍼하는 인생입니다. 주님, 믿음 없음을 불쌍히 보시고 이제 우리에게 더 큰 믿음 부어주시옵소서. 소망으로 예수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앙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총여선교회 우리 여선교회 성도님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더 큰 믿음으로 오직 예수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없어 흔들리는, 믿음 없어 사자굴이 아니라 작은 사자의 울음소리에도 두려워하는 저희를 주님 불쌍히 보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기는 사망권세 이기신 예수님 믿는 저희들이 오니 하나님 더 큰 믿음 부어주셔서 모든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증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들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주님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그렇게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